저를 불러내신 게 당신인가요? 이 거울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이쪽 세계로 오려고 제게 도움을 청해온 것 같아서요.
제,
제가 이끌어드리죠. 이 커다란 거울을 바라보세요. 거울에서 눈을 돌리지 마.
지,
지금까지의 인생에서 당신이 해온 것, 마음이 곪은 듯 괴로웠을 거야. 거울에 비치는 건 이상적인 자신. 이 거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진심을 간파하고, 아직 진심을 드러내지 않았을 뿐이라고?
아니야?
몇 번이나 아직이라고만 말할 거야?
뭐? 자,
조용히 호흡해.
이,
거울에 비치는 것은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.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꿈꾸던 이상적인 모습이 될 수 있어.
습, 어머, 이,
믿어주는 거야? 이쪽으로 발을 들여놓으시고 도망쳐버리면 돼.
어서 와.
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어. <laughs> 거울 속을 두리번거리면서 둘러보는 게 귀엽네.
왜?
왜 그래? 겁에 질린 강아지처럼 어깨를 떨고 있네.
여기서 좀,
여기서 쉬면 조금씩 이상적인 네가 될 거야.
조,
조용히 호흡하고 이렇게 내 목소리를 듣고 있는 것만으로 거울의 세계로 녹아들어가고 있어.
로, 너,
눈꺼풀에 의식을 집중해봐.
지,
지금부터 내가 셋을 세면 눈을 세 개 감는 거야.
삼, 이, 일,
눈꺼풀에 힘을 줘. 몸에서 쭉 힘이 빠져나가.
힘,
아무 생각하지 않아도 돼.
너, 이, 너의 내,
너의 무의식 내 말을 그대로 실행하는 거야. 너의 욕망은 내가 모두 지배하고 있어. 궁금하지 않았니?
거, 어, 자,
거울 속의 자신은 어떻게 되었을까? 내가 가리키는 바깥 세상을 봐.
<laughs>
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네.
앞으로 호텔에서
즐거운 거라도 하겠어.
하지만
하지만 주도권은 너에겐 없어.
다시 누워.
너는 거울의 포로가 되는 거야.
남, 더,
남아있는 힘이 빠져서 더 기분 좋은 곳으로 가라앉는 거야.
점,
점점 깊은 잠에 빠져들 뿐인데 너는 더 깊은 곳으로 빠져들어.
너무 기분이 좋아.
내 말을 하나하나 고분고분하게 들어버리지.
너, 너희 계속 삼십,
본능 빠져들어가. 너의 의식은 가라앉아가.
십오,
그래도 참아.
십일,
영이 될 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?
술에 타락, 너무 행복해.
취한 듯한 느낌. 타락해버릴 것 같아. 해, 기분이 좋아.
하지만
네가 원하는 기분은 이것뿐이 아니잖아?
영이 되면
너의 배 주위가 아주 살짝 뜨거워지기 시작해서, 그리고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쾌감이 되는 거야.
더 자,
온몸에 뜨거운 게 퍼지고 찌릿찌릿 몸이 느끼고 발끝부터 너희 몸에 쌓여가.
발, 너라는
컵에 달콤한 주스가 찰랑찰랑하게 따라진다.
지금부터 그러면 로 자,
지금부터 셋을 세어보자. 그러면 그것이 두 배로 기분만이 너의 몸을 지배해. 스스로에게 솔직해져.
저,
쌓였던 욕망을 모두 털어버려.
자,
자, 뜨겁지? 아직 쾌감이 부족한 걸까?
그럼 삼,
그럼 또 두 배로 해야지. 이, 일, 영. 그걸 영원히 반복하는 거야. 어때? <laughs> 부서져 버리면 그만이야. 그리고 머릿속이 하얘질 때 나의 노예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.
네, 상으로 깨, 자, 이, 결,
두 배로 더해줄게. 그리고 황홀한 상태로 잠에 빠져드는 거야. 이성이 점점 무너지면 결국 형체조차 유지할 수 없게 되어버리지.
그럼
그럼 우선 첫 번째 명령은 나에게 반항해 떨어지는 순간 잔뜩 행복을 느낄 수 있겠지?
봐, 지,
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끼기 시작하고 있어.
그러니 봐,
처음에는 반항해. 물론 명령에 따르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 소리를 내면서 무너지지만 <laughs> 저는 여신님의 충실한 개입니다 라고 나는 강요하지 않았어.
성이 해, 써, 분,
따르는 게 기분 좋을 먹이를 기다리는 개의 마음을 혹시 알아버린 거 아니야?
이야?
이제 저항할 생각 자체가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주인님의 명령에는 당연히 따르는 거야.
나?
난 네 생각까지 꿰뚫어 본다고.
아직 돼?
아직 만지면 안 돼. 그냥 살짝 대기만 하면 돼.
돼.
훈련 같은 거야.
야, 내,
야, 정신 차려. 내가 명령하는 거라니까? 너무 답답해서. 내 명령은 참아. 그것뿐. 지금 손을 움직이면 아주 기분이 좋아지겠지? 근데 명령에 반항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지, 지, 치, 개.
나한테 버림받기 싫지? 최고로 기분 좋게. 하지만 천천히.
<laughs>
너 정말 좋은 표정 짓고 있네? 이쪽에 처음 들어왔을 때의 너와는 달라. 참아. 계속 참아.